아우, 안녕하십니까. 셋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은 일단 닌빈으로 넘어갈 거고 그 전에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와, 어제 개판이었던 도로를 또 누군가 또 치웠구나. 펩시 만동? 하나 먹어야지. Thank you. What's your name?
Yeah, my name is Van. Yeah.
See you later.
See you later.
Yeah. 6. Okay. Come on. Come on. I want to go Ninh Bình.
1:40 p.m.
1:40.
Bạn có muốn gửi đồ?
저거는 제 가방입니다.
80,000. Keep luggage 2 hours.
Keep?
Keep here.
Keep here?
Ừ.
Why?
Tại sao á?
아, keep and food come back here? 아, 아니 뭔 소리 하나 했네. 가방 여기다 맡겨놓고 밥 먹으러 갈 거냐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6만 동이 든다 그래서 3,400원인데 제가 1박에 4,000원 정도 쓰거든요. 가방 맡기는 데는 너무 과소비죠? 와, 우리나라 무궁화호 전에가 뭐였지? 비둘기였나? 흡사 그 느낌인데 이거. 너무 무겁게 한 거 아닙니까?
You are taxi?
No taxi.
Rent motor?
No motor. Hello.
You are alone tonight?
Yeah, right.
Motorbike, bicycle.
How much?
Rental. Motorbike 100. Bicycle 50. Office over there.
Okay.
Yeah. From my hotel. We have for you.
Okay. Good morning.
Morning, morning. Motorbike.
Yeah, motorbike, please. 홍약 케밥. 아.
Motor.
Pay now?
Later.
Later.
Tomorrow.
Everything later.
Yeah.
골치 아프네 이거. Okay, thank you.
오토바이. Hello. 힘들다. 야, 이거 진짜 문제 많네. 진짜?
How many people?
One.
250 one person.
250.
Yep. Four people one boat.
Can I? Sorry?
Four people one boat. You wait three more people.
이건 뭐 그냥 무조건 보트를 타야 되는 거구나. 아, 코스. 3. 3. 야, 이거 사전 공부를 했을 때 이게 3번이 제일 좋다 그랬거든요. 아니야? 들어가는 게 있나? 와, 시원해. 그래, 저게 예뻤어. 다 추월했네. 비 온다. 역시 이렇게 장착형이야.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기사님한테 팁으로 한 4만 동 정도 드렸거든요. 아, 이게 맞는 금액을 드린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까 보다가 보니까 기름을 한 2리터 좀 넘게 넣을 수 있더라고요. 그럼 괜찮은 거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드렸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괜히 근데 조금 드렸다가 더 죽어도 욕먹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일단은 그렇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힘들다. 아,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설문조사 같은 걸 했는데 여기 보트 드라이버가 팁을 요구했냐, 그 운전사가 랜드마크에 잘 도착을 했는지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뭐 quality가 어땠는지 전 다 very good으로 해드렸는데 그래서 아주 좋았어요. 좀 지루하긴 한데 연인분들이나 친구분들이랑 같이 만약 한다고 하면, 네, 저는 이제 호왕조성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가냐 근데. 와, 오토바이는 차랑 다른데? 차랑 다르게 몸에 피로감이 너무 높은데? 그리고 시동은 왜 자꾸 꺼지는 거야 이 개새끼 이거. 파인애플 가게가 있네. Hello. How much is this? 10. 와, 무겁거든요? 꽤 무거운데 일단 배가 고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우리나라에서 먹는 것처럼 과육이 무르고 과즙이 많은 느낌은 아닌데 아삭거려요. 아삭거리는데 당도는 똑같습니다. 진짜 개맛있다 이거. 일단 밥만 먹고 나머지는 돌아올 때.
Cảm ơn.
Tay phải, để tay phải nhá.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덥다. 미쳤네 이거. 현재 시각은 15시 30분. 아, 라운드 한 바퀴 돌으라고? 근데 나 씨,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맞아? 나 왜 길 없어? 그래도 유적을 조금이라도 봐야지. 뭐야? 이 씨발, 이게 다야? 아니, 유네스코 문화유산에서 소가 풀 뜯어먹고 있고 그 안에서 벼 키우고 있고. 안녕. 넌 풀을 먹고 있니? 파리를 먹고 있니? 아, 저렇게 해서 농로라도 한번 걷고 싶은데 소가 무서워서 못 가겠네. 후후후. 닥쳐라. 아, 지금 심기가 아주 불편해. 이쪽으로 좀 가고 싶었는데 아, 길이 없는 건지 저분이 허락을 안 해주시는 건지 안 된다고 하시네요. 현지인에게 피해를 끼칠 순 없으니까. 아, 그리고 비가 오네? 갈 때 뭐 비 맞아도 상관없어. 오든가 말든가 개 같은 거. 소들이 공격하진 않을까? 야, 네가 나보다 더 크다. 내가 더 무서워. 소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오히려 여기 주변이 더 고즈넉하니. 네, 굳이 막 시간에서 막 3, 40km, 그러니까 그 리뷰에 접근성에 비해 볼 게 없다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 말이 정답이었습니다. 예. 어떻게 돌아갈래 너? 너 가능하니? 오케이. 아, 왔다. 원래는 그래서 가서 라면 끓여 먹으려 했는데 이미 체크아웃을 해서 가서 라면 먹겠다고 얘기하기가 좀 염치가 없어가지고 식당에 와서 밥 먹고 가서 씻는 것만 좀 물어보고 8시에 sleeping 버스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까만. 맛있다.
여기가 닌빈역 바로 앞에 있는 호스텔인데 그 전부터 평점이 좋았어요. 오토바이 10만 동. 숙박비도 원래 이틀치를 제가 예약을 했는데 하루를 취소했어요. 시간을 아끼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 취소한 것도 아고다에 내는 커미션만 빼고는 다 환불해 주셨고, 그 다음에 풍약해방 가는 나이트 버스도 예약을 해주셨어요. 원래 이런 데서 이렇게 이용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가격이 다 합리적이고 나중에 후불제로 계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산할 때 혹시 바가지 맞는 거 아닌가 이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저렴한 가격에 너무 잘 쉬다가 너무 잘 가고, 오늘 나이트 버스가 도착하면 4시래요. 그래서 그게 조금 문제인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 도착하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